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태블릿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선 아이패드 프로 M5 AI 연산 속도가 전작보다 3.5배 빨라 영상 편집이나 이미지 작업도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납니다. 두 장의 OLED를 겹친 tandem OLED 디스플레이로 완벽한 블랙과 최대 1600니트 밝기 그리고 13인치임에도 5.1mm 두께 578g의 초슬림 디자인으로 역대 가장 얇고 가볍습니다. 다만 디자인 변화는 거의 없고 가격이 약 5부터 10% 정도 올랐다는 점은 참고하세요. 하지만 성능, 무게, 화면 퀄리티 모두 지금까지의 아이패드 중 가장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지금 공식 할인처에서 카드 할인과 함께 댓글란에 신청이라고 남기시면 추가 할인 링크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11세대는 가장 인기 있는 모델로 A16 칩과 USB-C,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를 모두 지원합니다. 작고 휴대성 좋은 아이패드미니 7세대는 보조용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아이패드 전기종 할인 구매 링크는 댓글에서 확인 가능하며 카드 할인 최대 10%까지 적용됩니다.